샬롬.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온유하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인정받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사랑받는 사람이 나와 여러분 모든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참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부족함을 뛰어넘는 사랑받기 합당하신 분의 모습도 소개하면서 우리가 그런 도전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받는 사람이 누군지, 온유한 사람, 자비로운 사람, 인내하는 사람의 모습을 증거하고 또 선을 베푸는 사람의 모습을 증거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고 사랑받는지에 대한 도전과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모든 사람들 중에 뛰어난 사람도 있고 부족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의 모범은 사실은 예수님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알아가고 쫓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우리도 이와 같은 작은 예수님의 모습으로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아멘. 하늘로부터 인정받는 것 참 감사합니다. 언젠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나와 여러분이 전부 다 내 사랑하는 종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가 딸이라는 그런 자녀라는 칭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처럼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 마음에 다 기뻐하는 그런 사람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보기가 되고 우리가 쫓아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모습에 합하고 사랑받고 기뻐하는 모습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습을 쫓아가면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사랑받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처럼 닮아가려면 우리도 사랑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여러분의 세상적인 가치관과 귀한 것들을 먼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여러분의 진실된 마음으로 일생의 우리 삶 자체와 우리의 의지, 강력한 의지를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받기에 합당한 조건이 될 겁니다. 사랑을 받으려면 우리도 사랑을 해야겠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도전을 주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냐면 우리의 이웃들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 자신을 포함한 이웃들 사랑하셔야 됩니다. 첫째, 여러분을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셔야 돼요. Self-esteem이 높아지셔야 됩니다. 크리스찬은 자긍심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코 버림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대표기도 시간에 늘 고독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고독한 사람과 버림받은 사람과는 차이가 무척 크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고독은 말 그대로 문자적으로, 물리적으로, 환경적으로 혼자 있어서 고독할 때가 있겠지만 버림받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혼자 있을 수도 있고 둘, 셋, 여럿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결코 우리는 버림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과 사랑받은 존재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았다 생각하면 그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에게도 사랑을 나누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랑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가면 되겠죠. 우리 예수님의 성품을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 나눈 것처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않는다. 참 현대는 다퉈야 무엇을 얻는 시대입니다. 그렇죠? 내 이익을 위해서 큰 소리를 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다투지 않으셨습니다. 조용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들레지 않음, 이것은 큰 소리로 마치 미친 사람처럼 내 것만이 옳다고 큰 소리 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런 들레지 않는 모습을 보셨을까요? 예수님은 확신이 계셨어요. 작은 소리로 얘기하든 조용조용 얘기하든 아버지 하나님이 들으시고 판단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세상에서 그렇게 미친 것처럼 소리 지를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의 삶도 여기에 많은 도전을 갖게 됩니다. 현대는 목소리를 높이고 멱살잡이를 해야 얻을 때가 참 많은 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과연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라고 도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면 아마 우리는 싸워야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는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조금은 달라져야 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처럼 다투거나 들레는 것보다는 조용조용 설명하고 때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방법일 겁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 God's providence를 믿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큰 소리 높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업을, 축복의 기업을 주시는 겁니다.
작은 목자가 목회하면서 하나 발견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발견했을 텐데 게으른 사람보다 부지런한 사람이 낫습니다. 미련한 사람보다는 똑똑한 사람이 낫습니다. 근데 똑똑한 사람보다 축복을 받는 사람이 훨씬 낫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지금 절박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선하게 인도하실 걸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의 가정, 직장, 또한 대인관계, 건강 문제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하나님이 큰 뜻이 앞으로도 있으실 겁니다. 온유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이 졌던 멍에를 대신 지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어깨에 세상에 너무 많은 짐을 다 지고 가려고 합니다. 가정 문제, 건강 문제, 사람 문제, 펀딩 문제, 프로젝트 문제, 논문 문제, 정말 많은 걸 줘서 바쁘다 바쁘다 이십사 시간 열심히 뛰어도 해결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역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많이 노력한다 할지라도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 일 년 전에 일상에 너무 무료하다고 했던 것이 얼마나 컸던 축복인지를 다시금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현대에 바쁘게 사는 사람들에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 하나님만을 쫓아가겠다는 그 십자가를 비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면 그 마음의 쉼을, 평안을 얻을 겁니다. 지금 힘드십니까? 쫓기고 있습니까? 그러시면 내려놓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셨던 십자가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기쁘고 편한 마음으로 쫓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예비하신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꼭 주의 종 그럼 목회자만을 얘기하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주의 종은 모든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 안에서 사실 우린 종이죠. 주의 종이었던 사람이 뭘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종에서 자유함 받은 축복의 자녀가 된 거죠. 그것, 그것만큼도 큰 축복이 없습니다. 이런 주의 종들의 덕목은 온유해야 됩니다. 가르치기를 잘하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성내지 않고 온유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가족관계에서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싸우지 않기를 원합니다.
현명하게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오늘 주셨던 마태복음 십이 장 십구, 이십 절 말씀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것을 보면서 참 자비로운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참 많습니다. 세상에 똑똑한 사람 참 많은데 마음이 자비롭고 후덕한 사람 만나긴 참 어렵습니다. 근데 자비로운 사람 만나면 왠지 모르게 그 사람 곁에 가고 싶고, 후덕한 사람 만나면 왠지 모르게 차 한잔 나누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다 잘나고 뛰어났지만 그러나 상한 갈대 꺾지 않고 묶어주는 것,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렇게 집에서 난을 키우는데 애지중지 키우던 난 하나가 옆에 꽃, 꽃대가 훅 하고 거의 부러지기 일보 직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테이프로 감고 칭칭 감아서 이렇게 부-, 좀 이렇게 버팀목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꽃대가 죽지 않고 꺾지 않았다고, 그것이 살아서 꽃을 확 필 때 얼마나 기쁜 모습을, 어, 기쁜 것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볼 겁니다. 잘할 때도 있지만 사람 때문에, 건강 때문에, 물질이나 다른 것 때문에 유혹받고 넘어져서 다 꺾어져 가는 모습이 될 때 세상은 조롱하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보시고 우리도 배워야 됩니다. 촛불이 꺼질 때 얼마나 그름이 나는지 모릅니다. 빨리 꺼버리고 싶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끄름 나고 부끄러운 모습을 다 보면서도 오히려 감싸주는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가 참 도전이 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구약의 율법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렇게 하면 참 지혜롭게 세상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서워서 다른 사람이 나를 건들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힘들고 어려운 다른 사람들까지도 원수를 사랑하며 기도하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걸 실천하셨죠. 우리는 원수였죠. 우리 주님 예수님 앞에서는 우린 원수요 죄인이었는데 우리 같은 사람도 사랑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는 참 큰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용납과 자비하심은 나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깨끗이 하셨습니다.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기뻐하시고 담대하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허물과 약점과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심으로 인해서 깨끗하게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사랑받을 수 있는 귀한 존재로 변화된 겁니다. 변화된 눈으로 세상을 보면 조롱할 사람이 아니라 보다듬어주고 용납하고 한 번 더 인내하고 사랑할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한 번의 죄 용서가 아니라 해방입니다. 프리덤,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둘렀던 사슬을 완전히 끊어주셔서 우리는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기에 합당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합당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변화되셨습니까? 그러면 나와 여러분이 좀 더 잘 인내하기를 원합니다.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것이 언제까지 참고 기다렸냐면 심판 때까지. 지금 세상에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지만 믿지 않거나 오히려 조롱하고 훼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늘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딨냐? 맞습니다. 그런 사람들 눈에는 하나님이 없어 보이겠지만 사실은 일체 오래 참음을 보이사, 오래 참으시는 거죠. 한 번 더 참고 두 번 더 참고 세 번 더 참고 마지막까지 참으셔서 영생을 얻을 때 심판 마지막 전까지 우리에게 그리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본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참으셔서 사랑을 주려고 지금 베풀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허물과 부끄러운 것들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가 전제되어야 됩니다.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죄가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잘못한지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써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오래 참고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신 것은 영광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정한 칭찬을 받을 때까지 이 땅에서 때로는 부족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오더라도 참고 인내함으로 기다렸다가 참 잘했다 칭찬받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은 베풀면 베풀수록 커집니다. 어린아이 때는 사랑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성장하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베풀면 참 놀랍게도 베푸는 사람들에게 더 큰 사랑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양선이죠. 성령의 열매에 양선이 있죠.
선을 베푸십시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르리라 함을 이루리 하심이라. 분명히 예수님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에 왔지만 그러나 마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은 그것은 이방인들, 유대인들에게만 한정되고 이방인들은 배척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선을 베푸는 모습을 이미 예언되고 그 예언은 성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유대인만이, 배운 사람만이, 뛰어난 권력자만이, 부자만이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예비된 사랑을 믿는 모든 사람, 이방 사람들에게도 선을 베풀도록, 그래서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서 사랑받기에 합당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 아멘. 사랑받는 사람, 사랑받기 합당한 사람들의 모습에 오늘 얘기한 것처럼 자비하심과 인내하심과 양성, 선을 베푸는 것들, 그 모든 것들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온유한 사람과 자비를 베푸는 사람, 그리고 때를 기다리는 인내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받은 크고 작은 사랑을 내 자신에게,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베풀어서 칭찬과 인정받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하나님의 온유하고 자비로운 사랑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이런 사랑을 본받기를 원하는데 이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사오니 이 기쁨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 원수들까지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선을 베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안다고 하지만 그릇 알아서 그릇된 신념으로 달려가는 사람들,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의 손과 중보기도의 손을 내밀어 함께 마지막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내하는 사랑에 다 맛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